코스피가 미국과 중국 간 지정학적 긴장감이 고조됐음에도 상승 마감했다. 외국인이 5천억 원 가까이 순매수하며 지수를 끌어올렸다. 3일 코스피는 전 거래일 대비 21.83포인트 오른 2461.45에 거래를 마쳤다. 이날 1.06포인트 하락 출발한 지수는 개장 1시간가량 후 약보합권과 강보합권을 오르내렸지만 오전 10시를 기점으로 본격적으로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2460선을 회복했다. 종가 기준 코스피가 2460선 위쪽에서 마감한 것은 지난 6월 14일 이후 두 달여 만이다. 코스피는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의 대만 방문에 따른 미중 갈등 격화 이슈를 소화하며 단기 변동성 확대 요인에 그치는 모습이다. 미중 양국 간의 경제보복 조치, 군사충돌 가능성이 낮아지고 중국의 단순 무력 시위에 그칠 것이라는 것이 예상되는 상황이다. 일부 연방준비제도 위원들의 매파적인 발언이 이어지며 전날 미국 증시의 부담 요인으로 작용한 미국채 금리 급등세는 이날 진정돼 오히려 상승폭을 반납했다. 달러도 약세 반전했다. 대만을 둘러싼 미중 갈등 이슈가 단기 노이즈에 불과할 것이라는 시장 인식이 형성되는 모습이며 국내의 경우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이 최근 5거래일 연속 순매수 행진을 이어가며 코스피 하방 경직성을 높여주는 양상이다. 오늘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나홀로 4,733억 원어치를 사들였다. 반면 기관과 개인은 각각 1,445억 원, 3,322억 원을 팔았다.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브람스입니다. 대략 예상했듯이 미중 갈등 리스크는 그냥 해프닝 수준으로 마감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코스피를 견인하는 외인 메이저의 의도는 확실하게 상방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만 코스피에서만 5천억 가까이 순매수했는데 8월장 들어 단 3거래일 만에 1조 원 가까이 순매수한 것입니다. 누가 뭐라 하든 한국 시장의 메이저는 외인입니다. 외인 메이저가 7월장에 이어 8월장에도 상방으로 가자 합니다. 그러면 힘 있습니까? 따라가야죠. 메이저가 이끄는 대로 순응하면 탈이 안 납니다. 기관 저 매국노 놈들 보세요.
시장 분위기 좋게 만들어가는데 찬물 끼었는데, 그래서 시장 수급은 기관, 개인은 무시하고 외인 메이저만 집중 추적하면 되는 겁니다. 코스피 차트는 점진 우상향 추세 잘 유지하고 있고 일단 8월장 목표치 2600선까지는 순항할 듯 합니다. 참 재밌는 게 8월장 2600 올려놓고 얼마 안 있으면 9월 FOMC 열리죠. 이미 자이언트 스텝을 두 번이나 밟은 상태라 9월엔 분명히 금리 인상폭이 낮아질 것입니다. 대략 아시다시피 0.5%로 인식하고 계시듯이요. 그럼 시장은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외인 메이저가 그거 감안하고 지금 집중 매수세에 나선 것이면 이후 상황은 더 볼만할 것입니다. 그건 9월 가서 확인하기로 하고 일단 8월장 2600을 기대하며 기다립니다. 이어 브람스가 시장 주력 섹터를 엄선하여 주력주 위주로 올리고 있는데 오늘은 최근 강력한 세력 수급이 진입하여 추적 중인 희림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기사 헤드라인입니다. 희림 H1과 손잡고 대구 최대 규모 아파트 리모델링 사업 수주. 매일경제 2022년 2월 7일. 희림 세종 국회의사당 용역 낙찰. 아시아경제 2022년 2월 18일. 희림 윤석열 리모델링 재개발 활성화 한발 앞선 기술력 경험 부각. 아시아경제 2022년 3월 10일. 희림 필리핀 코르도바 레지던스 및 호텔 개발 사업 참여. 이데일리 2022년 4월 11일. 희림 새만금 해양 레저 관광 복합단지 개발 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이데일리 2022년 6월 20일. 희림 삼성현대 세계 최대 640조 네옴시티 수주전 사우디 카타르 사업 부각 이슈. 아시아경제 2022년 6월 29일. 희림 40조 인도네시아 수도 이전 계획 단계부터 적극 참여 수주에 나설 것. 이투데이 2022년 8월 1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 코닝사와 MOU 체결, 한국서 신시장 개척, 파이낸셜 뉴스 2022년 8월 2일 등등등. 일일이 다 열거하기 힘들 정도로 오래 들어와서만 기사화된 희림의 활약입니다. 거의 매달 이슈화되고 있습니다. 몇몇 사업은 실제로 수주해서 실적으로 연결되고도 있고, 일부는 아주 강력한 경쟁력으로 추가 수주가 유력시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습니다. 뉴스 하나하나를 보면 재료 가치가 어마어마하죠. 이러니 시장에서 희림을 가만 놔둘 리가 없는 겁니다. 국내 국정과제 정책주로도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해외 수주로도 충분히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장착된 종목이고 최근에 강력한 세력 수급이 유입이 됐으니 집중 추적해서 수익을 일궈내야겠죠. 차트는 아주 교과서적인 조정을 정확히 마치고 2차 상승을 시작한 상태이니 세력의 장중 롤링 및 트릭에 속아서 물량 털리는 일이 없기를 바라며 8500선 이하에선 강력 매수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수급을 잠그고 누르고 있지만 앞전 퓨런티어에서 보셨듯이 어느 순간 강력한 수급이 터지면서 날아올라 신고가 돌파하는지 끝까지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 시장은 메이저 의지대로 상방으로 가고 있고 브람스 주력주 대한전선과 로봇주들은 여전히 우상향 추세 훼손 없이 상방 모드 진행 중입니다. 8월장 부화내동하지 마시고 집중하셔서 꼭 인내의 결과물을 같이 획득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차트 우량주 2선 소개하면서 마치겠습니다.